안녕하세요. 이정도는 알고살자의 알자입니다. 이번 시간은 한 주제로 심도 있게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뭐 대학교 수준의 강의? 뭐 그런 것은 아니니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양이 좀 많은 관계로 영상을 두 개로 나눴으니 1편부터 이 알자와 같이 알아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환율, 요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환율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덜컥 겁부터 나시죠? 일단 그 겁은 집어넣으시고 시작하시죠. 최근 우리나라 환율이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데요. 환율은 어떤 요소들에 의해 영향을 받아서 움직이고 최근에는 왜 또 이렇게 오르는 것인지 환율 공부를 자세하게 해보겠습니다. 이 환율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해외에 여행이나 출장을 가거나 아니면 해외에서 인터넷 쇼핑을 하거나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좀 계산을 해보게 되기는 하지만 뉴스에서 환율 이야기가 등장하면 참 어렵기도 어렵고 헷갈리는 개념이 됩니다. 환율이 올랐다는 뉴스를 듣게 되면 마음속으로 자, 환율이 올랐으면 수출에 유리하게 된 건가? 뭐 이렇게 생각하고 따라가다 보면 뉴스는 이미 저 앞에 가 있죠. 그렇다고 개념이 어렵다고 해서 환율을 접어놓고 경제를 이해하려고 하면 참 이해가 안 되고 해서 오늘은 환율이 어떤 의미이고 어떤 메커니즘으로 결정되고 돌아가는지를 기초부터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환율이라는 게 쉽게 이야기하면 한국 돈과 다른 나라 돈을 바꾸는 교환 비율이죠. 여기까지만 들으면 쉽게 알겠는데 그 다음부터는 늘 어렵습니다. 저도요. 요즘 달러원 환율이 예를 들어 1200원이면 1달러를 사는데 1200원이 든다는 뜻이죠. 그런데 만약 달러의 가격이 올라가서 1달러가 1300원이 되면 이건 환율이 올라간 걸까요? 내려간 걸까요? 사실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환율이라는 게 두 통화 간의 비율이고 역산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부분입니다. 전문가분들도 헷갈린다고 하네요. 달러원 환율이 1200원에서 1300원으로 올랐다고 예를 들었는데 이것을 원화 가치로 놓고 본다면 원화 가치가 싸졌다, 반대로 달러가 비싸졌다고 표현됩니다. 곧 달러는 가격이 오른 거고 원화는 가격이 떨어진 거죠. 이럴 때 환율을 올랐다고 표현할까요? 네, 맞습니다. 환율 자체는 올랐다고 표현되고 원화는 절하되었다고 표현합니다.
환율이라는 것은 미국 돈의 가치다 라고 외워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평가절상, 평가절하 이런 용어들 들어보셨죠? 환율에서는 이런 디테일한 표현들이 많은데요. 평가절상과 평가절하의 개념, 절상과 절하의 개념이 있는데 일단 원화와 달러의 환율은 거꾸로 움직이니 평가절상과 절상은 한국의 통화가 비싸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구분이 생깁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자면 평가절상은 말 그대로 평가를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고정환율제를 사용하는 국가에서는 실제로 환율 자체는 안 움직였는데 상대적으로 평가적으로 환율이 움직였다. 그래서 평가절상되었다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고정환율제를 쓰는 중국 같은 국가는 위안화가 평가절상되었다, 평가절하되었다 라는 식으로 표현합니다. 원화 같은 경우에는 변동환율제이기 때문에 실제로 환율이 움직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절상되었다, 절하되었다 라고 표현합니다. 한국은 외환시장이라는 게 있어서 삼성전자나 현대차의 주가가 시시각각 달라지듯이 달러 원 환율도 시시각각 매초 매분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변동환율제라는 것입니다. 중국은 좀 다를까요? 중국은 정확하게 따지자면 관리변동환율제입니다. IMF가 환율을 네 가지로 분류하는데 크게 두 가지로는 변동환율제와 고정환율제가 있습니다. 고정환율제가 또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완전 고정환율제와 약간의 유도리를 주는 관리변동환율제인데요. 중국과 같은 경우에는 달러, 원화 등 주요 교역 대상국의 통화 환율을 모두 바스켓으로 묶어 위안화와 연동을 시킵니다. 그래서 아예 위안화의 가치가 고정되어 있는 개념은 아니고 적정 수준 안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곧 관리가 되는 관리 변동 환율제라는 고정 환율제의 개념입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외환시장에서 알아서 결정되다 보니 환율이 어떻게 결정될까 알아보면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알아서 사고 팔면서 매시간 간격이 바뀌는 메커니즘을 띠고 있습니다. 중국은 그렇다면 환율을 나라에서 결정한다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시장에서 어떻게 거래가 되었든 중국 정부가 오늘의 환율은 이거야 라고 하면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거죠. 매일 아침마다 고시환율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그 환율 자체로 고정되는 것은 아니고 좁은 변동폭을 제한해주기 때문에 살짝의 변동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제가 첫 영상에 말씀드렸던 중국의 고시환율 제도가 여기서 이렇게 설명되네요.
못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우상단 링크 걸어두었으니 같이 한번 공부해 봅시다. 이렇게 잘 움직이지 않는 환율을 말할 때는 평가절상, 평가절하라는 표현을 쓰고, 한국처럼 매초 부드럽게 움직이는 환율 제도를 시행하는 국가들은 절상, 절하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원화가 평가절상, 평가절하되었다는 표현은 맞지 않는 표현입니다. 뉴스, 방송에서 원달러 환율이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고 달러 원 환율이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둘 다 맞는 표현일까요? 아니면 둘 중 하나만 맞는 표현일까요? 결론적으로는 둘 다 맞는 표현입니다. 공식적인 방법이 정해져 있지만 둘 다 혼용됩니다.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일단 기본적인 원칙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기본 원칙은 이러합니다. 달러 환 단위 대비 자국 통화의 비율을 표시하는 방법이 곧 직접 표기법, 1달러가 기준인 표기법입니다. 한국과 같은 표기법이 되겠죠? 예를 들어 1달러를 사는데 1200원이 든다. 이런 표기법을 직접 표기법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유럽 같은 곳에서는 유로화 1 단위당 달러화의 가치거든요. 1유로가 1.2달러다. 이러한 표기법은 간접 표기법이라고 합니다. 한국을 예로 들어 직접 표기법만 말씀드린다면 공식적으로는 달러 원 환율이 맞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직접 표기법에 따른 공식적인 방법을 설명드린 건데요. 공식 문서에서도 당연히 달러 원, 영문으로는 USD, KRW 식으로 쓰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원달러 환율이라고 편하게 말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왜 그런지 생각해보면 한국에서는 한국의 이름을 앞쪽으로 두는 관습, 관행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공식 문서에서 원달러 환율, KRW, USD 라고 표기한 것이 틀리냐? 그것도 아닙니다. 국제적으로도 어떠한 통화든 관습적으로 허용됩니다. 결론적으로 원칙을 따지자면 달러 원 환율이 맞지만 원달러 환율이라고 해서 혼동할 이유는 없습니다. 어쨌든 두 통화 간의 비율이기 때문이죠. 환율의 용어적 개념을 대강 이해하셨죠?
그러면 환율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죠. 주가는 언제 오르고 언제 내리는지 설명이 될까요? 이 회사가 좋아질 것 같으면 오르고 안 좋아질 것 같으면 내리고 뭐 늘 그런 것 같지는 않지만요. 그렇다면 환율은 언제 오르고 언제 내릴까요? 어떤 것이 환율을 움직이는 요인일까요? 환율이 상당히 어려운 이유가 무엇이냐면 환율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그 어떤 금융자산보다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제학적으로 랜덤 워크라고 해서 일정 범위가 없이 결정된다고 이야기들을 하는데, 환율을 결정하기 위한 다양한 이론들을 경제학자들이 만들고 있죠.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하고 오래된 이론 중에 하나가 금리차가 환율을 결정한다는 이자율 평가설입니다. 대내외 금리차에 따라서 자금 유출입이 결정되고 환율이 결정된다는 것들이 주요 내용입니다. 곧 금리가 높은 나라로 돈이 움직이니 이자를 많이 받기 위해서는 금리가 높은 나라의 돈 가치는 더 올라가기 마련이다. 이것이 캐리 트레이드 개념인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글로벌 투자자의 입장에서 돈을 빌릴 때 싸게 빌리는 것이 중요하겠죠? 금리가 낮은 데서 돈을 빌려 금리가 높은 곳에다 투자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금의 이동 동선은 저금리 국가에서 고금리 국가로 이동하기 때문에 저금리 국가에서는 환율이 싸지는 것이고 고금리 국가에서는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통화가 비싸지게 되죠. 이것이 가장 유명한 이론입니다. 한국은 예를 들어 금리가 2%라고 가정하고 미국은 3%라고 가정하면 한국 돈은 미국으로 계속 빠져나갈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론이 모든 것들을 다 설명할 수 없다 라는 무책임한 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론에 불과한 거죠. 한국보다 더 높은 금리의 국가에는 미국도 있고 아시아 이머징 국가들, 중국, 인도네시아는 훨씬 고금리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돈이 다 빠져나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이론대로만 흘러간다고 보기에는 변수가 너무 많죠. 다른 변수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각국의 통화정책, 물가 차이, 심지어 최근에 거론되는 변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 어떤 발언을 하느냐에 따라서 환율의 등락이 커지게 됩니다. 통화 정책의 차이 때문에 환율이 움직인다는 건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일단 통화 정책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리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계속 올린다? 한국은 낮춘다. 그렇다면 당연히 미국으로 돈이 흘러가겠죠?
그런데 작년 같은 경우를 보자면 미국은 계속 기준금리를 올려왔고 한국은 10월 한 차례 올리긴 했지만 미국만큼 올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한국 돈이 다 미국으로 빠져나가서 달러화가 강세를 보였어야 했는데 오히려 원화가 강세를 보였던 국면도 있다는 겁니다. 곧 다양한 변수가 있다라고밖에 설명할 길이 없네요. 당시 작년 하반기에는 한국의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던 점도 있었죠. 금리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중장기적 환율이 결정되는 요인은 경기에 대한 방향성입니다. 그 나라 경기가 좋으면 금리가 높던지 낮던지 간에 그 국가의 경기 회복에 베팅하는 자금들이 쏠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경기가 좋은 국가로 돈이 몰리는 그런 자금들도 존재합니다. 지금은 이자율이 낮아서 얼마 안 주지만 경기가 앞으로 좋아진다면 이자를 더 줄 것이니 기다리자는 말의 의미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 중요한 것이 금리의 레벨보다 수출에 많이 의존하는 수출 의존 경제 구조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 반도체 등의 수출이 전년 대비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긴 한데 결과적으로 중요한 것은 수출을 통해 벌어들이는 달러화거든요. 지금은 수출 경기가 워낙 안 좋아서 경기 또한 안 좋다고 이야기들 하지만 달러화 순유입의 규모를 보면 경상수지 흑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출 마이너스 수입이 달러화의 순유입 규모인데 이것은 여전히 GDP 대비 5% 정도이고 OECD 국가들 중에서도 세 번째 순위입니다. 한국은 전년 대비 수출 경기가 좋지 않지만 달러화를 벌어들이는 일 그 자체는 잘하고 있다. 곧 달러를 잘 유입시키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원화와 달러화의 상대적인 수급 측면에서 봤을 때는 달러화가 워낙 많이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달러화가 싸질 수 있는 환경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미국의 기준금리가 높으니 달러를 들고 미국 갈래요 라는 수요도 있겠지만 경상수지 흑자 때문에 달러가 자꾸 들어오는 수요도 있으니 서로 양쪽이 합산되어 결정한다는 거겠죠? 금리차만으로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경상수지만으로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그때그때 다르게 적용된다는 것으로 종결지어야겠네요. <laughs> 결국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환율 예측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하겠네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은 트럼프의 트위터가 큰 변수가 된다는데 최근 이슈된 트럼프의 트윗을 본다면 지난 연말에는 중국과 무역 갈등을 심화시키겠다고 하더니 갑자기 분위기를 틀어 무역 갈등을 완화시켜보자라는 분위기로 올해가 쭉 흘러왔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답게 중국과 무역 협상 결렬될 수 있어. 관세율 다시 올릴 거야 라고 이야기해버리는 바람에 환율이 갑자기 급등했거든요. 여기서 우리는 중국과 미국이 싸우는 문제가 한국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살펴봐야겠죠. 한국의 중국 수출 비중이 연간 20에서 30%가 됩니다. 절대적으로 중국의 수출을 의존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중국이 미국 때문에 망가진다? 그렇다면 한국도 중국에 팔아야 되는 제품들을 팔지 못한다는 결론이 도출되죠. 그래서 한국까지 망가지게 되는 거죠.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 게 이런 걸 보고 말하는 거죠. 일단 중국은 한국의 자본재, 원자재 등을 수입해서 완제품을 만들고 그것들을 중국이 미국에 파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안 좋아지면 한국도 안 좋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환율은 주식회사 대한민국의 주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일전에 말씀드렸던 것 중 결국은 경기를 반영한다는 것이 한국이 돈을 잘 벌어 경기가 좋아진다면 그만큼 원화가 비싸지는 겁니다. 주식거래는 여의도의 증권거래소에서 한다고 들었습니다. 요즘에는 공간적 제약이 많이 없어졌지만요. 외환시장은 어디에 있을까요? 외환시장은 거래소가 없는 장외시장의 개념입니다. 예전에는 은행 뱅커들이 전화로 거래를 했었죠. 전화망 자체가 시장이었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역외 시장이죠. 거래소가 없는 장외 시장인데 외환을 거래하는 외환시장이 따로 있는 거고요. 아, 복잡하다. 거기서 주식과 같이 수요와 공급에 따라 가격이 결정됩니다. 시간은 주식 거래 시간과 같이 9시부터 오후 3시 반까지가 한국의 외환시장이 열리는 시간입니다. 나머지 시간에는 투자자들이 사지도 팔지도 못할까라는 의문이 드는데요. 알아보자면 사실 원화는 글로벌 통화가 아니기 때문에 24시간 거래되는 것들은 아닙니다. 한국의 거래 시간에 원화에 대한 선물, 현물, 환거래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밤사이에 당연히 원화의 가격은 변동됩니다. 왜냐하면 글로벌 외환시장은 24시간 오픈되어 있고 외환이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제 NDF 환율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엔디에프를 쉽게 말씀드리면 역외 차액 결제 선물환의 개념입니다. 아, 갑자기 머리가 이것을 쉽게 설명하자면 환율의 야간시장이라고 칭하는 게 편하겠습니다. 장점이 많은데 실제로 선물 거래를 하게 되면 만기 시점에 금액과 현물을 동시에 교환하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이건 말씀드린 대로 차액 결제입니다. 차액이 발생한 부분만 결제하기 때문에 선물환보다 훨씬 더 거래가 용이한 선물시장입니다. 실제로 달러를 들고 와서 원화로 바꾸는 게 아니라 서로 장부만 서로 샀다고 치고 마지막에 차액만 결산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거래가 더 활발해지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 거래는 뉴욕에서 거래가 될 수도 있고 런던에서도 거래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에 문제가 생겼다고 가정하면 외국인들은 얼른 원화를 달러로 바꾸고 싶어 할 텐데 한국 외환시장은 문이 닫혀 있으니 엔디에프로 자기네들끼리 거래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보면 밤사이에 트럼프의 트위터 등의 이슈로 변동이 이루어지게 되면 엔디에프로 자기들끼리 거래하며 환율이 반영되면서 한국의 외환시장이 오픈할 때 이 모든 것들이 반영되어 나오는 것입니다. 이제 조금 아실 것도 같죠? 이렇게 환율 공부 첫 시간 이것저것 많이 알려드리려 노력했는데 너무 많은 것들을 단시간에 말씀드린 것 같아 좀 정신 없으셨죠? 두 번째 편에서 환율 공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Hit 'em like.